여러분, 요즘 테슬라 주가 보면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조용하죠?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조용해야 할 주가 뒤에서 정작 테슬라 내부에서는 생산성과 공정효율이 동시에 폭발하는 굉장히 낯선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사이버트럭, 출시 초기에 만들기 어려운 차라는 얘기가 많았는데 최근 텍사스 공장에서 나온 숫자들을 보면 이 모델이 정말 조용히 테슬라의 수익 구조를 다시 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언론은 아직 이 변화를 크게 다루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생산 라인을 뜯어본 사람들, 월가에서 제조 지표를 살펴보는 사람들, 그리고 실제로 데이터를 보고 있는 투자자들은 지금 이 곡선의 방향이 심상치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조용한 변화가 왜 테슬라 실적의 판 자체를 흔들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시점에서 이걸 먼저 알고 있는 사람들이 완전히 다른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는지 차근차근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습니다. 자, 여기 눌러주시면요, 화면에다 담지 못한 정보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핵심 정보, 또 매크로 경제 이슈까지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 핵심부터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이버트럭 공정은 완전히 생지옥이었습니다. 스테인리스 바디, 초대형 stamping, 기존 라인과 공유되지 않은 구조까지, 이건 사실 신차가 아니라 새로운 공장을 처음부터 만드는 것에 가까웠어요. 그래서 초기에 몇천 대만 만들고 나면 바로 병목이 터져버리는 게 당연했죠. 그런데 최근 상황은 완전 반대입니다. 월 생산량이 비정상적으로 빨리 돌아오고 있다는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이건 자동차 업계 사람들이 보면 아, 이 공장 드디어 감 잡았네 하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이게 테슬라한테 왜 중요하냐면 사이버트럭은 단가가 높고 마진이 두꺼운 모델이라 생산 속도만 올라오며 이익이 폭발하는 구조거든요. 즉 처음엔 적자 모델이지만 속도가 붙는 순간 고마진 모델로 순식간에 바뀝니다. 이걸 월가가 제일 주의 깊게 보는 이유가 바로 이 지점이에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얼마 전 있었던 리콜 이후에도 공정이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안정됐다는 점입니다. 보통은 리콜 시종하면 라인 전체가 템포를 잃거든요. 근데 텍사스는 정반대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건 테슬라가 이제 소프트웨어 OTA 조치와 하드웨어 공정 개선을 동시에 끌고 갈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 말이 어렵지만 실제로는 간단한데요. 문제가 생겨도 공장 속도가 안 꺾인다, 이 능력이 완성될수록 테슬라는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를 넘어서 소프트웨어와 제조는 새로운 산업 구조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사이버트럭은 그 실험의 첫 모델이에요. 지금 생산성이 올라오고 있다는 건 앞으로 나올 차세대 플랫폼, 로보택시, 모델2까지 모두 이 공정 경험을 그대로 끌어간다는 뜻입니다. 지금 이 변화는 전기차 전문 매체나 텍사스 지역 뉴스 정도에서만 다루고 있어서 대부분 투자자들은 잘 모릅니다. 하지만 실적이나 마진은 이런 생산성, 지표가 반영되는 순간부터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즉 지금이 가장 조용한 시기고 2, 3개월 후 숫자에 반영되면 이미 주가는 움직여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사이버트럭의 생산 곡선이 본격적으로 올라가는 흐름은 단순한 신차 성공이 아니라 테슬라 실적 체질을 통째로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의 포인트는 간단합니다. 지금 테슬라는 겉으로는 조용한데 안에서는 사이버트럭의 생산 곡선이 정상 궤도에 오르기 시작했고, 이게 성공하는 순간 테슬라 전체의 마진 구조가 다시 쓰이게 됩니다. 이 변화는 크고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 항상 그렇듯 현장에서 조용히 데이터를 바꿔놓은 뒤에 주가가 반응하는 게 테슬라의 패턴이죠. 지금이 바로 그 구간에 들어섰다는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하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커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